지미라입니다. 따라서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공동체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많이 가지고 또 여러 세션들을 통해서는 성경을 좀더 깊게 읽어 나가려고 합니다. 한어이 중들은 룻기를 공부할 것이고요. 영어회중은 베드로 전서를 공부하게 됩니다. 이두책 룻기와 베드로 전서에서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핵심 단어는 바로 외국인입니다. The key word found in both these is 나오미는 모압 땅에서 외국인과 나그네로 살았으며 룻은 유다 땅에서 외국인과 나그네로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Naomi was a 그리고 베드로전서 2장 11절은 이 소아시아 일대에 흩어진 그리스도인의 교회들을 거류민과 나그네라고 부릅니다. 이 외국인이라는 말은 영적으로도 사실이었고요, 육신적으로도 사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교인들 중 많은 수는 고향 땅인 예루살렘을 떠나서 소아시아 지역에 흩어진 외국인이요 한시적인 체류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영적으로 말해서도 이들은 1세기의 그리스도인들은 로마의 질서가 지배하는 땅에서 마치 외국인처럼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이 영적인 외국인됨은 마태복음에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맞습니까? 아닙니까라고 물어보는 데서 잘 나타납니다. For example, in the of Matthew, the 이 질문에 담겨 있는 뜻은 이 하나님께 충성을 다한다는 이 하나님의 백성이 세속 군주에 대해서 세금을 바치는 것은 반역이 아닌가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또 바울이 우상에게 바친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해서 쓴 편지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습니다. 당시 도시에는 양질의 고기는 우상에게 먼저 받쳐진 후에야 시장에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를 따른다고 해서 우상에게 바친 재물을 먹지 않는다는 것은 사회생활과 경제생활에 심각한 자, 문제를 초래하는 신앙적인 행위였습니다. For you and your family, and even 그러니까 이렇게 이방질서 안에 살아가는 그리스도 공동체들은 자신들을 그들과는 그저 조금 다른, 그저 잠시 그곳에 머무는 이들이라는 의미에서 거류민과 나그네라고 정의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제 이두 단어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나그네라는 파로이코스라는 단어는 무엇무엇에서부터 라는 뜻의 전지사 파라와 집을 의미하는 명사 오이코스를 합친 말인데, 자기 집을 떠나 사는 사람이란 뜻이 됩니다. Briefly, para, from, oikos, meaning home, meaning 그리고 두 번째 단어 거류민이라는 단어는 역시 분리를 나타내는 전치사 파라와 나그네나 방문객으로 어떤 곳에 머문다라는 뜻의 에피데메오의 합성으로서 여기저기를 옮겨다니는 사람을 뜻합니다. Word, Greek, from, visitor, place place. 따라서 우리 영어 번역에서 exil이라고 번역되어 있는 것보다는 소저너스가 원문의 뜻에 더 충실한 번역이라고 볼수 있습니다. 나그네와 거류민 이 둘은 모두 고향을 떠나서 타지에 머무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성을 이보다 더잘 나타내주는 단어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I can't think of a word to our 자, 신약의 다른 모든 단어들과 마찬가지로 이두 단어도 구약적인 배경을 굉장히 많이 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두 단어를 들었던 그리스도인 공동체는 단번에 한 인물 아브라함을 머리 속에 떠올렸을 겁니다. When the 왜냐하면 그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자기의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갈 곳을 알지 못하고 갔던 거류민과 나그네의 대표자였습니다. 그는 약속의 땅에 이르기까지의 긴 여정을 떠나야 했으며 약속의 땅에 도착해서 머물 때에도 그는 거기서 나그네처럼 살았습니다 히브리서 11장 9절은 아브라함의 이 마음을 잘 보여줍니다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며 장막에 거하였으니 라고 말합니다 Like a in a 이 말은 아브라함이 약속의 땅에 도착해서 살때에도 마치 이곳은 나의 영원한 집이 아닌 것처럼 살았다라는 말입니다. This v e r s says that even when y o lived in the promised land, he lived as if it wasn't his permanent home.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안정적이고 부유한 성인 소돔을 선택했고 아브라함은 그 반대쪽인 초원을 택한 것도 나그네로 살아갔던 아브라함의 삶을 잘 보여줍니다. Take note of how Abraham's nephew Lot chose to live in Sodom, a stable and prosperous city, while Abraham chose to live in the land of Canaan. Illustrating Abraham's life as a stranger and not settling in cities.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3절 13절은 아브라함을 포함한 모든 믿음의 조상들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합니다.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Later in Hebrews 11, verse 13, it says of the fathers of the faith, including Abraham, they admitted that they were foreigners and strangers on earth. 그들은 광야에서 외국인과 나그네로 살았던 사람들이고, 이제 베드로는 1세기 그리스도인들의 공동체에게 로마 제국의 질서가 지배하는 이방 땅 안에서 거류민과 나그네로서 살아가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They were 21세기 오늘날 뉴욕에 살고 있는 우리도 1세기의 교인들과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주변 어디를 둘러보아도 하나님의 뜻이 지배하기 보다는 사람들의 욕심이 지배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성경적인 낮아짐의 가르침 보다는, 물질적으로 성공하고 부자가 되어야 한다는 가치관이 사람들의 박수를 받습니다. 는 가치관이 사람들의 박수를 받습니다. 관용과 화해와 용서보다는 분노와 싸움이 가득한 도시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마찬가지도 동일했습니다. 그들은 죄악이 가득했던 소돔과 고모라 옆에 살았으며 풍요의 신인 바알을 섬기던 가나안 땅에 살았으며 정복과 지배자였던 애국과 바빌론 사이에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이웃들은 병거와 마병을 의지했던 나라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 had to exist between Egypt and Babylon, and all the n 바로 이러한 현실에서 우리도 이 땅에서 거류민과 나그네로서 우리의 본향이 어디인지를 늘 염두에 두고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도 성경에 기록된 이 믿음의 선조들과 비슷한 모습이 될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런 정체성을 이반 거류민과 나그네로서의 정체성을 소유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11절에 보겠습니다. 11절 후반부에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하는 가르침은 바로 이러한 나그네와 거류민의 정체성을 가진 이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The part of verse 11 says, from live. 여기서 육체의 정욕이란 단지 음욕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땅에서 더 얻기를 더 가지기를 원하는 모든 욕망들을 대표합니다. The 우리는 더 많이 가지고 소유하려 하지만 생각해보시면 여행하는 사람의 가방, 가방은 가볍습니다. For example, a bag is light. 그 여행이 짧으면 짧을수록 그 가방은 더 가벼, 가벼워집니다. The the trip, the the bag. 우리가 2박 3일에 리트리스를 가는데요. 그때 캐리어 두 개를 다 채워서 오는 사람을 우리가 본다면, 어디 이사가느냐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여행하는 사람의 가방이 가벼운 것은 그들이 여정에서 빼야 할 것과 반드시 챙겨야 할 것을 구분하기 때문입니다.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하는 십일절의 말씀은 바로 이런 여행자의 맥락에서 우리가 읽어야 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리고 살 것들, 즐기고 살 즐기면 좋을 만한 것들이 너무나 많지만, 우리가 좋다고 해서 우리의 집을 통째로 들고 다닐 수 없듯이 우리의 나그네와 거류민이라는 이 정체성이 이러한 욕망들을 절제하게 만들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It means that there are so many things on this earth that are good for us to have, to find, and to enjoy. But just as we can't carry our entire house with us simply because it's good, so too must we moderate these desires, because our identity is that of a sojourner and a foreigner. <laughs> Why do we have to abstain? 정욕이 영혼을 싸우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Because it wages war against your soul. 저는 최근에 소셜 미디어에서 어떤 연예인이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돈은 우리의 친구다. 돈이 있을 때 나쁜 것보다 좋은 것이 더 많다. 또 돈은 우리의 친구다. Recently, saying, money. Again, money 물론 지혜로운 말이지만 맞는 말이지만. 여러분, 돈은 단지 우리의 친구가 아니라 우리의 주인이 되려 하는 성향이 있음도 기억해야 합니다. 돈뿐 아니라 세상의 모든 것이 그렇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아서 우리의 주인이 되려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체의 정욕은 분명히 좋은 것일 수 있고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들이지만 여행자 같은 특수한 목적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마냥 탐닉할 수는 없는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So, enjoyed, sure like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사람한테. 밥도 좋은 것 아니냐, 초콜릿도 건강에 좋지 않느냐라고 물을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Like 말은 맞지만 지금은 틀린 말이기 때문입니다. Yes, now, 저희 아버지가 저희 어렸을 때 신학을 시작하시고 전도사로 일하시기 시작하신 후에 우리 집에서 정한 원칙은. 이삿짐이 1톤 트럭을 넘지 않는다였습니다. No 왜냐하면 하나님이 언제든지 부르실 때에 떠날 수 있도록 가볍게 하고 살자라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저 혼자 이사를 가도 1톤은 넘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는 일 톤이 아니라 삶의 다른 영역이 바로 이런 결단을 드러내는 상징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게 어떤 모습이든지 간에 우리 안에서 나그네와 거류민으로 사는 사람의 삶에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는 면이 반드시 하나씩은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In the life of 그러나 이 거류민과 나그네로 산다는 것은 이 땅에서 그저 무책임하게 산다는 것을 뜻하지는 않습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 같은 내세 지향적인 종교는 기본적으로 무책임하고 비윤리적이고 방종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오해합니다. 내 본향은 천국이니까 이 땅이 어떻게 되든지 나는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관계만 추구하겠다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This could be misunderstood as an attitude that says, My home is in heaven, so whatever happens here on earth, I'll pursue my personal relationship with God only. 있게, but those who truly envision an after life will live more responsibly and more faithfully as sojourners and strangers on this earth. 역사를 생각해 보시면요, 현세만을 생각했던 로마인들은 콜로세움에서 서로 죽이는 잔인한 게임을 보며 하루를 보냈지만 내세를 소망했던 그리스도인들은 그 잔혹, 잔혹함에 참여하기를 거부했습니다. 역시 현세를 살았던 로마인들은 노예들을 소유물처럼 취급했지만 기독교인들은 이 땅에서 나그네와 거류민으로 살았고 이 노예와 노예들을 존중으로 대하라고 가르쳤습니다. 근대로 오면 현세를 살았던 영국인들은 노예제를 합법화하고 유지하기 위해서 했었지만. 반대로 내세를 소망했던 윌리엄 윌버포스는 노예제의 폐지를 위해서 평생을 바쳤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런 내세의 신앙을 가진 나그네와 거류민으로서 이 땅에서 책임감 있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되기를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 우리 개 인의 삶 에서, 우리 가정 에서, 일터 에서, 그리고, 우리 관계 에서, 사회 에참 여하 는것 에서, 또한 이웃 에 대한 봉사 에서 바로 이러한 책임감 있는 나그네 와 거류민 으로 살수 있는 소망 장로 교 회가 되 기를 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리트리스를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정체성과 사도 바이드로의 요청을 다시 한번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우리가 이 땅에서 마그네와 거류미님을 기억하고, 이 땅에서 우리의 모든 소망을 두지 않기를 바랍니다. 세상과는 다른 질서로 살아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육체의 정욕과 세상의 요구를 다 만족시키며 사는 사람이 아니라 절제하고 무엇이 중요한지 우리의 영혼의 요구를 따라서 우선순위를 가지고 사는 공동체가 그리고 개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A of to the of our souls. 그리고 참된 내세의 신앙을 가지고 책임감 있는 삶으로 우리 삶과 주변에서 변화를 가져오는. 참된 나그네와 거류민이 되기를 기도합니다.